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올 한 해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제 채널을 항상 방문해 주시고 응원해 주신 여러분들이 있어서 어, 사고 없이 무탈하게 잘 보낼 수 있었고요. 오늘 마지막 금요일입니다. 십이월 이십구일이고요. 와, 벌써 한 해가 다 갔다니 정말 믿겨지지 않네요. 어, 올해는 진짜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는데요. 내년에는 어, 좀 모자랐던 부분을 조금 더 보강해가지고 더욱더 열심히 하는 모습으로 어, 채널을 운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오늘 날씨가 그래도 조금 낫습니다. 어제보단 그나마 좀 나아 보이는데요. 대리운전하기에는 그래도 좀 추운 날씨이긴 합니다. 자, 어쨌든 이럴 때일수록 건강관리 잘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독감이 유행이라고 하니까 모두들 독감에 또, 어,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도 한번 열심히 일해보도록 하고요. 자, 오늘 어떤 에피소드가 생길지 매우 매우 궁금하군요. 오늘 열심히 한번 일해서 오늘도 보람찬 성과 만들어서 돌아오고 싶네요. 자, 그럼 오늘도 한번 열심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제 나온 지 한 십 분 정도 만에, 어, 첫 번째 대리운전 콜을 배정받았는데, 오늘 제가 첫 번째로 가볼 곳은 바로 남양주 묵현리입니다. 한 사십 분 정도 걸릴 것 같고요. 묵현리로 가면은 이제 마석이 있고, 넘어가면 이제 호평이 있고, 어, 두 군데를 같이 동시에 봐줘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아, 처음 코스로 쉽지 않은 곳입니다. 하지만 이제 도착 시간이 좀 괜찮아서 요걸 보고 가는 건데요. 자, 오늘 그래도 콜이 좀 생각보다 일찍부터 나오기 시작하네요. 자, 그러면은 오늘 작전은 주어진 임무의 수행을 성실히 임하면서 빨리빨리 움직여 보겠습니다. 자, 그럼 남양주 묵현리 요금은 오만 원이고요. 법인 콜입니다. 근데 법인 보니까 통화해 봤거든요. 근데 일 군 법인이 아니고요. 일 군, 이 군 이런 게 아니고 그냥 법인 카드 고객이라고 하더라고요. 자, 가봐서 한번 묵현리에서 뵙도록 하죠. 묵현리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묵현리 두산아파트에 도착. 두산아파트의 특징은 언덕을 넘어가면 바로 가곡리가 있다는 사실 있습니다. 가곡리에서 뜬 콜도 잡아볼 수가 있는 확률은 있고요. 일단 프로그램을 켜봐야지 알겠지만 그쪽에 떠 있으면 그래도 가격도, 어, 상당히 메리트 있는 가격으로 뜨기 때문에 그쪽도 노려볼만 하고요. 자, 일 번 화도 가곡리, 이 번 마석 앞에, 어, 농협 요 근방을 볼 건데요. 한번 콜 상황을 한번 보고 결정해 보도록 하죠. 제가 여기를 와보니까 아, 딱 느낌이 잘 몰랐는데, 어, 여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지금 여덟 시 오십오 분 기점으로 봤을 때 마석 열린 약국 앞에 버스 정거장이거든요. 여기가 개인적으로 헥타가 묵현리, 그 다음에 넘어가면은 이제 가곡리, 그 다음에 여기 차산리, 그 다음에 여기, 어, 마석 먹자골목을 한 번에 상권을 다루기가 좀 편하네요. 보니까 전체 이쪽에서 콜이 두루두루 들어오는 거 봐서는 여기서 한번 기다려 볼 생각이에요.
네, 고객님 양주 덕정동 요청하셨죠?
네.
아, 예, 제가 지금 여기 심석초등학교 앞에 있거든요.
아, 그러세요? 어, 우리가 좀 올라오는데 시간이 뭐 한 십 분 정도 걸리는데.
예. 아, 어디 계신 거예요?
시내, 시내 쪽에 있어요.
아, 시내요?
네네.
네, 그럼 심석초등학교 올라가는 언덕에 기다리고 있으니까 이쪽으로 와주실래요?
예. 예, 거기 바로 거- 거기 있어요. 언덕 올라가는 그 차는 거기 있어요.
예, 지금 여기서 기다리고 있어요.
네네, 알겠습니다.
예. 아, 다음 콜을 잡았는데 고객님 여기 시내 계신다고 하네. 십 분 걸린다고 했는데 아마 어, 마석 여기 농협 앞쪽에 먹자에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요금 오만 원짜리 덕정동 갑니다. 대리콜이, 아, 제가 너무, 아, 관가했던 것 같아요. 아까 그 칠만 얼마짜리 그 부천 가는 대리콜을 놓쳤거든요. 놓친 거죠, 확실히. 제가 눌렀는데 어, 못 잡았으니까. 그런데 그 이후에 눈이 높아져서 그런지 큰 고기를 놓치고 나니까 작은 고기는 눈에 들어오지도 않아요. 이만 원짜리 막 이렇게 계속 들어오는데, 원래 평상시라면 그냥 호평동 이만 원 가야 되는데, 아, 도저히 손이 안 가네요. 그래서 결국에 좀 기다리다가 양주 덕정동을 하나 잡았거든요. 뭐 덕정동 오만 원도 굉장히 더 훌륭하다고 생각합니다. 여기서 가면 또 사십 분이면 가니까 덕정동에서 또, 어, 하나씩 하나씩 또 시작하면 되거든요.
아이고, 고생하셨어요.
아유, 별 말씀을요. 오늘 또 재밌게 하다 가셔야죠. <laughs> 여기 옥정동 여기 위에 올라가 멜베 타면은 되거든요. 저기 앞에서.
알아요?
네네.
여기 알아요?
아, 저 여기요? 아, 이 동네 잘 모릅니다.
얼마죠?
오늘 요금은 사만 오천 원이시네요. 네.
됐어요.
아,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저는 여기, 어, 덕정동을 들어가는 거였죠. 원래 제가 로지로 잡았었는데 그 고객님이 저한테 제안을 하더라고요. 지금 온 건 다른 분이거든요. 처음에 삼십 분 있다가 만 원 더 줄 테니까 가자는 거예요. 그럼 육만 원이잖아요. 삼십 분 뒤에 가면. 근데 바로 뒤에 콜마너로 뒤쪽에서 바로 덕정동 사만 오천 원짜리가 배정이 들어오더라고요. 고민을 했죠. 삼십 분 뒤에 만 원을 더 받고 육만 원에 삼십 분 뒤에 덕정동을 가냐, 아니면 오천 원을 덜 받고 여기를 다시 오냐. 고민의 기로에 섰을 때 저는 그냥 덜 받고 여기로 오는 걸 선택했습니다. 그래서 콜마너로 배정받아가지고 여기 오게 되었고요. 자, 일단 여기 시내 옥정동 좋습니다. 이거 훨씬 좋으니까 저한테는 여기서 콜 배정 다시 한번 받아보고요.
자, 제 선택이 맞았길 바래요. 지금 열한 시입니다. 그럼 여기서 또 콜 한번 잡고 또 한번 왔다 갔다 해보도록 하죠. 고객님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대리운전 기사입니다.
아, 예. 청목에 벌써 오셨나요?
아, 지금 가고 있어요. 한 오 분 정도 걸릴 것 같아가지고.
아, 네. 여기서 지금 옥정에서 출발해가지고 가고 있거든요.
아, 네, 그래요?
출발했으면 금방 도착할 거예요. 네네.
아, 네, 그럼 저희 그 청목집 앞에서 만나요. 열한 시 이십칠 분, 아, 옥정동 지금 대기하고 있는데 콜이 그래도 하나씩 하나씩 올라오기 시작하네요. 원래는 제가 도착했을 때는 거의 없었거든요. 열한 시 삼십 분 기준, 기준으로 이십 분 살짝 넘어가니까 조금씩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제 눈에 바로 바닥콜로 떨어지는 게 보였거든요. 송우리 가는 게 삼만 오천 원에 내려와 있더라고요. 일단 눌렀는데 여기저기 봐도 경유가 없는 거예요. 어, 금액이 너무 좋아가지고, 어, 고객님한테 통화하고 물어봤더니 송우리 원일 아파트 가는 게 맞다고 하더라고요. 아무래도 연말에 콜 안 잡히는 걸 대비해서 한 번에 크게 이렇게 쏘신 것 같은데 고객님 너무 감사합니다. 지금 여기 바로 앞에 알육 상가에서 가는 거라 송우리 여기서 십오 분 정도면 충분히 가거든요. 가서 또, 어, 재밌는 콜 잡으면 될 것 같거든요. 일단 송우리로, 어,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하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송우리 원일 아파트 사시는 고객님이시네.
네네. 그때 요거, 요거 같은데?
그죠? 예, 아, 예, 맞, 이거예요. 예, 제가 고객님 몇 번 가가지고 알아요. <laughs> 여기 원일 아파트 사시는 사장님.
어, 저를 아세요?
<laughs> 예, 예, 제가 트렁크 좀 이용하겠습니다.
예, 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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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장님, 원일 아파트가 이 차가 아니고, 가산, 우리 사무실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예. 네. 네, 어디로 가드릴까요? 아, 포천 가산면이요?
예, 여기, 여기도 가산면, 아니, 가산, 여기, 근데 여기서 좀 더 가야 돼요.
예. <laughs> 예.
예, 좀, 좀 더 드릴게요.
아, 알겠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예. 아, 아닙니다.
아, 우리, 우리 형들이 또, 예, 원래 겨울에, 우리 이제 겨울에 노, 놀고, 봄, 여름, 가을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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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아유, 나 이만 원만 더 드릴게요.
아, 예, 감사합니다. 아, 예, 예.
공구이팔.
아, 많이 주시네. 감사합니다.
이거에서 내려주시고 가세요.
예, 알겠습니다.
아무 얘기 없이.
네. 자, 보이는 것처럼 도착지는 변경됐습니다. 하송우 사거리라는 곳인데, 여기가 이제 왼쪽은 포천 가산면, 오른쪽은 송우리 이렇게 나눠지거든요. 그 선단동. 자, 여기 왔으니까 대리운전 콜 한번 켜볼게요. 자, 프로그램을 켜봤는데, 어, 송우리 쪽에서 대리운전 콜 좀 보이고요. 그리고 그 외에는 없는 것 같아요. 송우리 쪽에 대부분 콜이 몰려 있는 게 확인되는데 이 시간에 대리운전 하시는 분들이 많이 안 계신 모양이죠. 자, 여기서 또 알짜배기를 골라야 될 것 같은데 어떤 걸 가야 될지 한번 송우리 가서 또, 어, 고민을 해보죠. 자, 송우리로 바로 나가볼게요.
열두 시 일 분, 여기는 포천 송우리 사거리입니다. 어, 분위기 나쁘지 않아 보이네요. 어, 대리운전 콜 한 세 개 정도 바닥에 내려와 있고, 기사님은 한 이십사 명 정도 계십니다. 자, 여기서 이제, 어, 대리콜 이제 또 받아봐야 될 것 같은데, 어, 금액적인 부분을 조금 생각을 하면서 가야 될 것 같고요. 남양주 사만 원 정도 생각하면 가볼 생각입니다. 자, 여기 송우 사거리에서 대기하면 될 것 같고요. 자, 여기 앞에서 기다려 보도록 할게요.
네, 어디 가세요?
네, 고객님 안녕하세요. 저는 면목동 갑니다.
네, 여기 농협 앞으로 오시면 돼요. 하나로마트 앞으로.
아, 하나로마트 앞에요?
네.
잠시만, 제가 그 길 건너편에 있거든요.
아, 네네네.
네.
전화 주세요. 나갈게요.
예, 알겠습니다. 자, 이번에 갈 곳은 면목동입니다. 면목동. 어, 지금 동네 콜 위주로 좀 많이 있는데, 일단 한번 나갔다 와야 되기 때문에 어, 일단 면목동을 선택하게 되었고요. 면목동 중랑구 쪽에서도 뭐 꽤 준수한 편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오늘 같은 날은 면목동 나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의외로 남양주가 진짜 많이 지금 있거든요. 사만 원에 다 빠지고 있네요. 남양주는. 원래는 한 삼만 원, 삼만 오천 원 사이에도 어, 배정이 잘 되는데 오늘은 남양주가 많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고객님 이거 계속 일 분만 일 분만 하시는데 이십 분이 넘었는데 그냥 취소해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제가 이것 때문에 시간을 지금 몇 분이나 허비하는지 몰라. 아, 괜찮은 콜도 꽤 있었는데. 아, 이 사람이 진짜 저 이십 분 날렸네요. 일 분만 일 분만 하시더니 결국에는 전화도 안 받네. <laughs> 아, 나 참. 화딱지가 나가지고. 네, 취소해달라고 했고요. 그냥 안 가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괜히 갔다가 성질만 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다른 거 가죠. 콜 지금 또 나쁘지 않게 있는 걸로 확인되거든요.
사장님, 제가 유플러스 앞인데, 농협 앞에.
예. 아, 제가 너무 오래 기다려서 취소했습니다. 연락도 안 돼가지고.
아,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예, 예.
아.
자, 다음 콜 제가 상계동 가겠습니다. 상계동 사만 오천 원 좋습니다. 면목동보다는 이게 더 빠를 것 같고요. 어, 이분은 또 굉장히 스마트 하시네요. 아, 기사님 알겠습니다. 얼른 오세요. 예, 얼른 가겠습니다. 신수원 가든 요 바로 뒤쪽인데 여기서 상계동 삼십 분 정도 예정되거든요. 가서 뭐 복귀콜 하나 잡아도 어, 성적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상계동으로 이동해 볼게요. 아, 오늘 너무 춥네요. <laughs> 아, 예.
어, 골프백이랑 양 옆에 그 뭐라 그래야 되나, 물건 담는 그 이게 그게 있어가지고 골프백을 사선으로 넣어놔가지고 넣을 데가 없어요.
예. 아, 아, 그러시군요.
제가 술을 좀 많이 먹어서 마스크는 썼습니다, 사장님.
아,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술을 좀 많이
예, 자, 출발할게요. 자, 이제 막 도착을 했습니다. 자, 지금 시간은 두 시 십칠 분. 여기는 포천시 동교동 노원에 도착했는데 글쎄 동교동 선단동이 보이는 거예요. 저는 과감하게 배정을 받았고 갔습니다. 그런데 웃기는 일이 발생하네요. 진짜 친한 사람을 만났어요. 같이 이제 친구분들끼리 모여서 술 한잔하고 집에 들어가는 길이라고 하는데 대리를 바꿔서 가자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 형은 삼숭동 살거든요. 그래서 아, 형 죄송한데 안 된다고. 오신 분이 좀 나, 연세가 있으신 분인데 걸어서 하시는 분이라 여기 동교동을 오게 되면 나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그냥 제가 가는 게 맞다라고 얘기하고, 어, 안전하게 운전을 끝냈습니다. 사만 원 요금도 삼십오 분 정도 운행에 사만 원이면은 저는 괜찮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왔는데 또 미안하다고 만 원을 또 주시는 거예요. 제가 굳이 안 줘도 된다고 했는데 원래 본인이 여기 오시면 차비하라고 만 원씩 더 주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안전하게 잘 왔습니다. 자, 여기서 송우리로 가야 될 것 같고요. 여기가 이제 공장이 많은, 동교동은 공장이 항상 많아요. 그래서 여기서 저는 송우리로 넘어가서, 아, 다시 송우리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서 이제, 어, 지에스 이십오 편의점에 앉아서 기다리다가 복귀콜 잡아보려고요. 아, 날이 너무 춥네요. 입 돌아갈 것 같아요. 점점점 날이 추워지고 있고. 자, 지금 시간 두 시 사십사 분, 여기 포천 송우리에서 저는 여기를 갑니다. 어디를? 일산을 동국대학교 병원이라고 하죠. 여기 동국대학교 자이아파트 일 단지, 이 단지 있는 그, 그곳 있잖아요. 거기에 건데, 일단 요금이 육만 원입니다. 그래서 가-, 금액적인 부분 좀 메리트 있다고 생각해서 지금 갈 거고요. 자, 마지막 콜이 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일산에서 뵙도록 하죠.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 잘 도착했습니다.
아니, 바로 옆에 나가시면 돼요.
예, 네.
감사합니다. 아유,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이, 제가 뭘요. 일산 동구 식사동 도착 일 단지입니다. 현재 시간은 세 시 사십사 분이고요. 오는데 이것저것 다 해서 한 시간 정도 걸리네요. 최대한 일찍 온 거라고 해서 일찍 왔는데도 불구하고요. 자, 집에 갈 수, 갈 수, 갈 수 없겠죠? <laughs> 가고 싶은데, 어, 어, 잠깐만요. 뭐가 들어오긴 하는데 로지가 에러가 났네요. 대자동, 대자동, 덕양구 대자동.
어렵다. 자, 이 시간 당연히, 아, 어렵겠죠? 아, 정말로 참 어렵네요. 그래도 마지막까지 힘을 내봐야죠. 육만 원이라는 금액은 저한테 진짜 굉장히 메리트가 있거든요. 아, 천호동. 아, 천호동 너무 싸. 안 돼, 이거. 이 금액 못 갑니다. 예, 삼만 오천 원 천호동 못 가죠? 자, 오케이. 자, 요거는 취소하고요. 자, 이 앞에서 다음 콜 뭐 잡아봐야죠. 동국대학교 병원에서 콜이 떴는데 바로 앞에서 천호동, 아, 삼만 오천 원 못 가잖아요, 이거. <laughs> 어디 뭐 중간에 가다가 의정부쯤에서 딱 내려드리면 딱 맞을 것 같은데 어떻게 인정하시나요, 여러분? <laughs> 자, 일단 여기 일 단지고요. 밖에 일단 나가서 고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제가 피플카존이 요 앞에 있긴 한데 그거를 좀 노려보는 것도 괜찮겠지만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콜 하나라도 좀 타면 좋잖아요. 경기도 의정부 걸고, 그 다음에 경기도 남양주 걸고, 서울시 강북구 걸고, 이렇게 세팅해서 삼십 분 코스로 싹 갈 수 있는 데를 한번 지정해 볼 생각이고요. 일산 동구 백병원, 일산 동구 동국대학교 병원이 바로 앞에 있습니다. 그 장례식장에서 콜이 뜨네요, 희한하게. 와, 근데 이거 법인 콜이 이만 오천 원에 공릉동, 와, 이거 에바 아니야? 아, 좀 심각한데요. 자, 뭐 듬성듬성 콜이 그래도 살아있긴 한데요. 가격은 확실히 아침권이 가까워지니까, 아, 이게 못난이네요, 못난이. 자, 일단 여기 어디 좀 기다릴 만한 데 있나 보고요. 근처에서 살짝 고민을 해보도록 할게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고객님, 대리운전 기사입니다.
예, 예, 사장님, 어찌이시죠?
네. 아, 예, 저 한 십 분 정도 걸릴 것 같아서 전화드렸죠.
아, 예, 예, 괜찮습니다. 그, 투다리, 예, 오셔가지고 전화하시면 차는 그 투다리 건물에 지하 일 층에 있어요.
예, 예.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아, 됐다, 됐다, 됐다. 일단 하나 잡았습니다. 겨우 하나 뜬 건데. 자, 우선은 다음 콜을 배정 받았는데, 아, 여기 풍동 앞에서 가는 건데요. 도착지는 향동 디엠씨 해링턴 플레이스입니다. 여기가 도착지가 안 좋아요. 근데 제가 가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따가 설명드릴게요. 일단 디엠씨로 가시죠. 다섯 시 삼십 분, 여기는 향동 디엠씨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 아파트 앞입니다.
굉장히, 어, 힘드네요. 향동이라는 곳이 약간 그 뭐라고 해야 될까, 수색도 아닌 어, 고양시도 아닌 뭐 그런 느낌 있잖아요. 중간에 껴있는 그런 느낌인데, 제가 여기를 온 이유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제가 항상 느끼지만 향동에 트루카가 항상 존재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까 계속 봤거든요. 그래서 저 향동을 오려고 계속 이렇게, 어, 대리운전 콜을 봤습니다. 왜냐면은 일산에서 이쪽으로 넘어오는 콜은 분명히 있을 테니까 아무도 안 잡을 테니까 여기 오면은 그냥 거의 대부분 빈손으로 나가야 되는 경우가 발생하잖아요. 근데 낮에는 좋아요. 왜냐면 여기 용두동이 이쪽에 있으니까 어, 서교동, 용두동 이쪽 라인에서 이제 대리운전 콜 수요가 좀 있잖아요. 그런 것들의 좀 어떤 이유? 아, 지금 보니까 두 대가 옆에 있네요. 요거를 하나 픽해가지고 넘어가야 될 것 같고요. 자, 아까 세 대 있었는데 한 대는 누가 가져간 모양인데, 아, 지금 이 시간에도 대리운전 콜이 있습니다. 응암동에 두 개가 지금 있는데, 뭐 제가 갈 수 있는 그런 어떤, 어, 포지션은 아닌 것 같고요. 어, 강북이나 넘어가는 게 있다고 하면은 탔을 텐데, 여기서 딱 십 분만 기다렸다가 뭐 변변하지 않은 변변한 콜이 있으면은 탈 거고, 어, 탈 만한 게 없으면 그냥 여기서 그냥 마무리하고 빨리 넘어가도록 할게요. 트루카는 사진을 잘 찍어야 돼요. 얘는 위험해요. 트루카 자체가 보험 수가가 한도가 낮아가지고, 그리고 종전에 탔던 사람들이 어떻게 탔을지를 모르기 때문에 진짜 잘 찍어가야 되거든요. 혹시 잘못된 거 있으면 큰일 납니다. 그래서 기스나거나 이런 것들을 잘 봐줘야 돼. 일단 찍고, 제가 여기를 온 이유가 바로 이 트루카 때문에 온 거죠. 향동에는 항상 트루카가 있더라고요. 희한하게 제가 항상 봤거든요. 그래서 마지막을 합정이나 이쪽으로 찍어보려고 했는데 합정은 절대 안 뜨고, 왜냐면 합정은 가격 빠진 것도 다 빠져버리니까 좀 아무튼 좀 그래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여기에 오게 되었는데, 그래도 어 이렇게 이 차가 있어가지고 잘 픽업해서 갈 수 있겠네요. 자, 오늘 안전하게 잘 도착했습니다. 트루카를 이용해서 집에까지 오게 되었고요. 양주시 옥정동, 어, 반납 보관 장소에, 어, 반납하고 지금 막 집으로 들어가고 있는 길입니다. 트루카를 이용했는데요. 트루카 내부를 타자마자 느꼈던 거는, 와, 담배 냄새가 너무 심하고 담배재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차량에 너무 흩날려 가지고 아, 운행이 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트루카 고객센터에 이런저런 상황들을 얘기했죠. 얘기를 꼭 해야 됩니다. 안 하게 되면은 운전한, 맨 마지막에 운전한 본인이 책임을 물어야 되기 때문에 그 전 사람한테 책임을 물기 위해서는 그런 상황들과 쓰레기나 이런 것들이 있으면 꼭 얘기를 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 콜센터에 얘기하니까 사진 정보라든지 이런 걸 찍어서 좀 보내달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담배재 있는 것과 그 다음에 어, 차량 내부의 상태가 더러운 것들을 하나하나 찍어가지고 보내줬죠. 그래서 혹시라도 저한테 피해가 올 수 없, 없게 좀 얘기 좀 해달라고, 조치 좀 해달라고 이야기를 했더니 그 종전에 바로 이용했던 손님한테 그 부분을 좀 물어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세차비 뭐 이런 것들 페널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당하면 아, 어떻게 보면 억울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있다라고 하면은 꼭, 어, 센터에 얘기해 가지고 어, 차량에 문제가 있다, 그다음에 뭐 담배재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다라는 거를 꼭 알려야 합니다. 안 그러면 본인이 나중에 신고당해서 불이익을 당할 수 있거든요. 두 번이면 영구정지 대상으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꼭 이용하실 때는 그런 점을 좀 잘, 어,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오늘 그래도 열심히 타가지고 나름대로의 성과나 성적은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연휴 때 작년, 재작년에 비해서는 확실히 콜 수요나 이런 것들이 적은 게 맞아요. 없어요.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억지로 오늘도 억지로 억지로 하나씩 하나씩 송우리 왔다 다시 일산까지 가는 그런 <laughs> 상황을 연출했는데 힘들죠. 타다 보면은 피곤하고 힘들고 시간을 좀 오래, 어, 타야 되다 보니까 무리가 되긴 해요. 근데 오늘 눈이 온다고 해가지고 제가 토요일 날 원래는 일을 열심히 하는데 오늘은 아마 쉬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이제, 어, 불과 얼마 있으면 이십사 년이 새해가 다가옵니다. 남은 시간 동안, 어, 정리 잘 하시고 이십사 년 한 해에는 무탈하게 건강들 하시고 좋은 일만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저 나름대로도, 어, 내년에는 좀 더, 어, 재밌게 한번, 어, 해보려고 많은 것들을 계획하고 있고요. 단톡방 운영에 대한 부분들을 조금, 어, 기사님들이 문의를 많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단톡방도 계획은 하고 있어요. 근데 제가 단톡방을 장기적으로 운영할 계획은 전혀 없고요. 하면은 제가 생각했던 거는 오십 일에 한 번씩 계속 초기화를 하고, 어, 단톡방을 없애고 다시 만들고 이런 식으로 진행할 생각입니다. 단톡방을 오래 해보니까 느낀 점은 뭐냐면, 뭐라고 해야 될까, 편이 많아지고 그 다음에 서로 간에 의심이 많아지고, 그리고 가스라이팅, 누가 누구를, 어, 헐뜯거나 또는, 어, 주입시키는 이런 것들이 계속적으로 나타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어, 저는 좀 아니라고 생각해서 운영을 하더라도 좀 짧게 짧게 단기적으로 계속 초기화하는 방식으로, 어, 운영을 할 계획이고요. 아무튼 제가 하기 전에 미리 공지를 좀 해드리고 많은 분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어, 이렇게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어, 오늘 토요일은 또 즐겁게 가족들과 함께 재밌게 한번 지내보려고요. 자, 여러분 모두 한 해 고생하셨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